휴대폰 바꾸러 갔다가 2,800만원 날렸습니다. 단 10분 만에요. 오늘은 휴대폰 매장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채널 구독하시면 어르신 안전정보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문자 인증번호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. 직원이 문자 온 번호 알려달라고 하면 딱 한마디만 하세요. 제가 직접 입력할게요. 이 6자리 숫자가 금고 열쇠예요. 대전 박 할머니는 이거 알려줬다가 2,950만원 날렸어요. 두 번째, 화면 잠금 절대 풀지 마세요. 잠금 풀어달라고 하면 단호하게 거절하세요. 유심 교체에 잠금은 필요 없어요. 춘천정 할머니는 지문 찍었다가 3,150만원 사라졌어요. 잠깐만요. 구독하시면 내일도 유익한 안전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세 번째, 휴대폰 절대 안 보이는 곳에 두지 마세요. 뒤에서 작업한다고 가져가려 하면 이렇게 말하세요. 아니요, 여기서 제가 보는 앞에서 해주세요. 유심은 30초면 끝나요. 청주 한 할머니는 15분 맡겼다가 2,600만원 증발했어요. 이 세 가지만 지킨 68세 최할아버지 사기 완벽하게 막으셨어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